누구세요?
네, 이번에 이제 격주제로 광고를 맡게 된 하나님께만 미쳐있는 고은빈입니다. <laughs> 네, 너무 떨리는데 여러분 기도해주세요. <laughs> 시작할게요. 미영이가 너무 잘해가지고. 네, 모닝스타 시즌4 리더십 모임! <laughs> 네, 매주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오전 6시에 본관 3층 에베네셀 홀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1월 27일 수요일, 28일 목요일은 밀공동체 주간 새벽 예배입니다. 네. 그 다음에 네, 그리고 DT 프리스쿨이 오늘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총 4회에 걸쳐서 있습니다. 시간은 밀공동체 중보기도회 후 이완치료실에 있으니까 DT 신청자들은 필수적으로 참석해주세요. <laughs> 그리고 신입 리더 오리엔테이션이 있습니다. 1월 31일 주일에 밀공동체 중보기도회 후 장소는 교육관 지하 1층 소그룹실에서 집회실 옆에 있으니까 신입 리더들은 필수적으로 참여해주세요. 아, 제가 진짜 연습을 많이 해왔는데 이 자리가 너무 떨리네요. <laughs> PIBS 시즌2 스타트 시즌2 오리엔테이션. 네, 일시는 1월 24일 주일 집회 후에 있으니까 순발이한 모임으로 인해 중보기도에 참여 없이 바로 모입니다. 장소는 이완치료실입니다. 네, 그리고 PIBS 시즌2를 모집을 하는데요. 모집 대상은 성경 말씀을 올바르게 관찰하고 해석하고 내 삶에 적용하기 원하는 지체들을 위한 모집인데요. 모집 시기는 오늘까지고요. 묵상 본문은 마태복음 쪽입니다. 오늘까지니까 여러분 꼭 신청해주세요. 그리고 <laughs> 어색해. 모임 시작은 1월 25일 월요일부터 31일 주일 주간부터 시작을 합니다. 문의는 모에란 리더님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밀공동체 중보기도회 인도자는 정의로 아니요, 아닙니다. 네, 네, 장건호 네, 리더님이십니다. 네. <laughs> 네, 여러분 많이 중보기도에 참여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와, 나간.
네, 안녕하세요. 팔구돌의 정일호입니다. 자, 보다나음 광고하러 나왔는데요. 보다나음이 뭐냐면 저희가 이제 독거노인들 계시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장가 못 가고 시집 못 가시면 독거노인 되실 텐데, 저희 독거노인 되신 분들은 제가 가장 위험한 거. 자,
갈 수 있어요.
사실 우리 중에 누가 독거노인 될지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 그죠?
갈 수 있습니다.
<laughs> 아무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내가 지금 섬기면 나중에 누가 나를 찾아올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하시고 정말 저희 주위에 외로우신 분들이 많습니다. 자, 저희가 보다 나음이 이제 농담은 여기까지 하고요. 실제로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많이 계세요. 혼자 지내시는 분들이. 근데 혼자 지내면 뭐 마음 심적으로 외로운 부분도 많이 있고 또 되게 실생활에서 어려운 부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분들을 저희가 이제 주님의 이름으로 섬기고 또 함께 나누고 그러는 동아리예요. 그래서 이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신청하실 수가 있고요. 봉사 방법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3, 4명 정도가 한 팀을 이루어서 매달 한 번 아니면 두 번 정도, 그건 이제 팀별로 이제 정하시면 되는데 찾아가서 뭐 다양한 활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그 팀에 맞게 하시면 되는데 뭐 음식을 만들어 먹기도 하시고 뭐 청소도 하시고 이야기도 나누고 여러 가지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봉사 시간은 한 달에 1에서 2회 정도, 토요일 오전 10시에서 1시 정도. 사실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네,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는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들과 관계를 맺는 거잖아요. 저희 관계를 맺고 지속적으로 찾아뵙고 또 명절날이나 또 뭐 그런 때 전화드리고 찾아뵙고 그런 거기 때문에 할아버지들이 할머니들이 저희를 되게 많이 이뻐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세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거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외국 생활을 했기 때문에 할아버지 할머니들과 많이 시간을 못 보냈거든요, 어렸을 때. 그래서 저는 할아버지 할머니들과 되게 저희 친할머니, 친할아버지, 외할아버지, 외할머니들과 별로 그렇게 가깝다고 느낀 적이 없었어요, 한 번도. 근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제가 찾아뵙는 이정현 할아버지, 제가 이제 4월달 되면 2년째 찾아뵙는 건데 진짜 제 친할아버지 같고 오히려 제가 드리는 사랑보다 저를 더 많이 사랑해 주신다는 걸 많이 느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는 거, 누릴 수 있는 것이 훨씬 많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생각해 보시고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 관계를 맺는 거기 때문에 나오시다 안 나오시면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서운해하시고 찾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좀 지속적으로 최소한 1년 이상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좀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는 1대1 양육 광고하러 나온 김지민 리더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고요. 저희 1대1 양육 동반자를 모집하려고 합니다. 내용은 보시다시피 말씀과 나눔을 통해서 영적 성장을 돕는 기초 양육입니다. 그리고 진행은 동성 양육 리더와의 7번 만남을 통해서 짧은 교재가 있거든요. 그걸 통해서 나갈 거고요. 그리고 대상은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 지체들이면 모두 다입니다. 아까 전에 계속해서 나눈 말씀들도 그렇고 이번에 진도 나가는 말씀들도 하나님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얼마 남지 않은 방학 동안에 이제 하나님을 더욱더 견고히 알아가셨으면 좋겠고요. 네, 제가 알고 있는 지체들 몇몇 있거든요. 송성현이라고. <laughs> 네, 특별히 권면해 주시고 또 여러분, 네, 그리고 <laughs> 네, 그리고 <laughs> 저격입니다. 네, 저격입니다. <laughs> 네, 그리고 네, 리더분들께서도 많이 권면을 해주셔서 저희 리더들 많이 준비하고 있어요. 기대해 주시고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엔터 한 번만 눌러주시겠어요? 네, 이번 주와 다음 주에 소그룹 파일 속에 있는 신청서를 통해서 받고 있습니다. 많이 많이 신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새가족 소개하러 나온 조민지입니다. 네, <laughs> 오늘도 저희 공동체를 찾아주신 두 분이 계세요. 앞으로 잠깐 나오셔서 또래랑 이름만 이야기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97년생 김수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93년생 이예경입니다.
네, 저희가 지금 매주 계속해서 97또래가 저희 공동체를 찾아주고 있습니다. 네, <laughs> 계속해서 저희들이 기도하면서 저희 97또래들 잘 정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좋겠고요. 옆에 93또래 이 친구도 있는데 이 친구의 적응을 위해서도 여러분 좀 같이 인사해 주시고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97또래를 담당하고 계신 엄마, 아빠, 엘더님들 그리고 삼촌들 다 나오셔서 같이 <laughs> 축복해 주시고, 그리고 93또래랑 97또래는 자리에서 일어나서 같이 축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축복할게요.
은혜의 주님이.
은혜의 주님이 당신을 축복하고 주님이 함께 하시네. 은혜의 주님이 당신을 축복하고 사랑의 주님이 함께 하시네.
그리고 저번에 제가 처음에 할 때는 라인업 하신 분이 전에 처음에 하셨던 분이었고 저희가 이번 해 시작하고 처음으로 같이 했던 친구가 첫 라인업이 있어요. 그래서 박수로 크게 해주시면서 유리가 나와서 함께 라인업
안녕하세요. 고3 또래 이유리입니다. 아까 조금 부담스러웠었는데 <laughs> 이런 자리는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 아직 적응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까 보니까 좀 다들 신나게 엄청 날뛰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직 적응 못했구나 <laughs> 생각했는데 그래도 바나바팀 재호 오빠, 또 수린 언니, 또 미진 언니 그리고 앞에 <laughs> 다 도와줘가지고 <laughs> 아직 부족한 것도 많은데 다 열심히 나오게끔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공동체 생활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잘 나오겠습니다.
네, 저는 유리 자매를 첫 주차부터 이렇게 꾸준히 같이 해왔는데요. 되게 성실하고 유쾌하고 긍정적이고 사교성이 너무 좋고 적극적인 그런 성격의 소유자예요. 그래서 두 번째 만남인가? 첫 번째 만남부터 저희 둘이서 밥도 먹고 너무 이렇게 재미나게 놀았거든요. 되게 재밌는 친구예요. 그래서 그리고 첫 주차 지나고 둘째 차 되기 그 사이에 취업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바로 칼 졸업을 하고 바로 취업이 돼서 이제 직장인인데 너무나 긍정적으로 열심히 생활하고 있고 또 무엇보다 부모님이랑 같이 오륜교회는 예배는 드렸었는데 이렇게 공동체 생활은 처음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처음 하는 김에 열심히 해보겠다는 마음으로 One Cycle Bible Study 그것도 하고 너무나 열심히 하는 그런 지체니까 새로 라인업된 보라 리더님께서 잘 챙겨주셔서 나중에 엘더가 되는 그날까지 <laughs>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들이 이제 보라 소그룹으로 라인업 하게 될 텐데 소그룹 주체분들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같이 축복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님이.
은혜의 주님이 당신을 축복하고 사랑의 주님이 함께 하시네. 은혜의 주님이 당신을 축복하고 사랑의 주님이 함께 하시네.
네, 이제 노란색 찾아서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 저희 이제 소그룹을 진행해야 되잖아요. 근데 저쪽에 책상이 없어요. 그래서 저쪽 뒤편으로 한 명씩 나가셔서 오른쪽에서 책상 받아가시면 되거든요. 네, 뒤쪽으로 한 분씩 나가주시면 되고요. 앞으로 당겨서 저희 공간 넓게 활용할게요. 즐거운 소그룹 나눠주세요.